내 귓가에 울려 퍼지는 그 미묘한 음성.
음.
고생했니라.
음.
그 말. 어, 또 올라. <laughs> 고생했니라. 이런 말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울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신은 알구나 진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온 거를 아시는구나. 속일 수 없구나. 그러니까 인간의 눈은 가려도 신의 눈은 가릴 수가 없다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어, 요즘에 이렇게 뭐 잘못된 무속인들 때문에 뭐 손님분들도 이렇게 뭐 상처를 받았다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많죠.
근데 손님 때문에 상처를 받는 때들도 있을까요? 뭐, 아, 그래요?
너무 많죠. <laughs> 너무 많죠. 왜 그런 얘기를 해요.
음,
뭐 너네들은 그 정도 능력 되잖아. 뭐 너네들은 그러라고 앉아있는 거잖아. 뭐 등등. 뭐 무속인이 그것도 못하면 어떡해. 무속인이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아까 전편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무속에 대해서 너무 잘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일반인 분들이 무속인에 대해서 너무 안 좋게 또 당연하듯 생각을 하는 것들이 별거 아니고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지만 제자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살, 참 정말 상처가 되고 서글픈 말이고 또 내가 작아지는 순간이거든요.
네. 음, 음,
요즘에는 뭐 솔직히 뭐 카페든지 뭐 유튜브 댓글이든지 뭐 굉장히 많죠. 무속인을 옹호하는 세력도 있지만 굉장히 비판스럽게 어 안 좋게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있고 뭐 누가 이랬네 저랬네 솔직히 말들도 참 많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무속인이 잘못됐다, 옳은 신을 받았다, 나쁘다, 사기다, 이거는 자기만의 상대적인 생각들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또 웃긴 건 내가 접해보지 않고 내가 경험해보지 않은 사람들의 얘기까지 서로 뭉쳐서 어, 옹호하는 그런 안 좋은 얘기들을, 그런 세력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음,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참 안타까운데, 그리고 또 최근에 그런 사례도 있었죠.
음.
뭐 이제 손님이 쉽게 말해서 저한테 개인적으로 고백을 한 거예요.
아, 어, 진짜요?
이제 쉽게 말해서 이성적으로 보인다.
예, 예, 예.
뭐 나쁘게 생각은 안 해요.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음,
감사한 일이지만 이제 절, 정중하게 사과를 드렸죠. 어, 할 수가 없고 이런 마음으로는 신도와 어떤 이제 제자의 관계를 유지하기가 힘들다.
음, 음, 그렇죠.
뭐 다른 사람은 어떤지 몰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용납이 안 되는 부분입니다. 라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저한테 안 다녀요. 안, 정확히 말하면 제가 못 다니게 했어요.
음, 음,
이분이 저한테 그랬거든. 왜요? 무속인은 일반인이랑 연애하면 안 되나요? 이 얘기를 저한테 던졌거든요.
네.
근데 제가 답을 했어요. 아니요, 꼭 그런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의 내가 정해놓은 절대적인 선이라는 게 있다. 적어도 손님과는 그런 관계 안 한다. 유지하지 않는다.
음,
협, 협력될 수 없다. 어, 이뤄줄 수 없다.
음,
나는 내가 그어놓은 절대적인 룰 안에서 벗어난 행위는 안 하기 때문에 죄송합니다 라고 그었거든.
음,
그분이 그러더라고. 그러면 너는 무속인이니까 그럼 평생 그러고 살아.
약간 좀 악담이 된 거네요.
어, 어, 그렇죠. 어, 그런 식의 얘기를 또 저한테 하더라고요.
예.
근데 제가 이 원래 이 신을 받기 전에 정말 악질적으로 제가 사람을 정말 혐오했거든요.
왜요?
그러니까 일각에선 저한테 그런 적이 있어요. 야, 너는 여, 연애 안 해? 나 싫어해 여자. 연애 안, 뭐, 뭐 왜 그런 사람 안 만나? 그냥 싫어. 귀찮아.
음.
왜 보통 우리가 상대방한테 남자한테 질문할 때 너는 왜 여자 안 만나라고 물어보지 너는 왜 남자 안 만나라고 물어보진 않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 나한테 그런 식으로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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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게 캔캔캔캔캔을 하니까 이 사람들이 너 여자 혐오주의자구나 이렇게 오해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음.
근데 내가 그 사람들한테 정확히 얘기하면 나는 여자가 됐든 남자가 됐든 그냥 사람이 싫어 이거였거든요.
음.
그러니까 신을 받기 전에.
음.
그러니까 저는 사람이 정말 싫었어요. 혐오 그 이상이었어요. 그냥 눈만 마주치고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싫었어. 그래서 제가 신을 받고 애동제자 때 겪었던 가장 큰 고력이 그거였어요. 내가 무당인데 구제중생을 하고 사람을 살려야 되는데 나는 내 앞에 앉아있는 이 손님이 너무 싫어. 미쳐버리겠어, 싫어서. 사람 혐오가 있는데 내가 사람을 만나고 상담하고 이 사람에게 뭔가 해결을 하고 살려야 되잖아.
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이게 이게 싫은데 억지로 그런 척 하는 게 또 안 되잖아, 제 성격에. 그러니까 하루하루가 내가 고력이고 손님을 오는데도 안 보겠다고 그냥 캔슬낸 적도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면 그때는 유튜브도 아무것도 없었잖아요.
음.
뜨내기였는데 계세요? 점 좀 볼게요. 안 봐요. 나가세요.
음.
이것도 굉장히 많았거든요. 어떻게 정말 힘들게 수행도 하고 공부도 하고 그럴 때마다 산으로 백일기도 가버리고 바다로 백일기도 가버리고 하면서 그냥 내 마음의 깨달음? 어, 삼백 일 기도해서 무슨 깨달음을 얻겠냐마는 그래도 내 스스로 타협, 나와의 약속인 거죠. 타협 하면서 참아냈어요. 그래서 그걸 버텼어. 그 단계를 뛰어넘었죠. 근데 최근 들어서 그 단계가 또 도지고 있는 거야.
아.
이제는 나 혼자가 아니잖아요. 내가 같이 케어해야 되는 제자들도 있고 함께하는 가족들도 있고 내가 또 같이 막말로 먹여 살리고 같이 끌고 가야 되는 가족이라는 또 울타리가 생겼고 식구라는 게 생겼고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앉아있는 이 자리가 마냥 가볍지만은 않거든.
그렇죠.
무거워요. 그러니까 참 이로저로 여러모로 내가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 손님, 제갓집, 사례자, 뭐 신도, 우리 자손들, 가족들, 내 원 뿌리에 내 식구들, 뭐 실장이며 뭐 정말 막대한 웬만한 중소기업의 직원들을 거느리듯 자리에 앉은 상태로 우리가 하는 게 감정노동이잖아요. 감정노동에 재능 기부에 막말까지 듣고 그런 사건에 다 묵묵히 앉아있다 보니까 사실 밝은 윤도령의 모습이라는 게 왠지 모르게 점점 죽어가는 느낌? 정말 좀 지칠 대로 지쳤다 이런 느낌이 최근 들어서 너무 강해졌어요.
그래서 여기 천왕봉 가셨을 때, 어, 꼭대기 올라가셨을 때 만감이 교차하신 거네요.
음. 그쵸. 엄청 울었죠.
네.
그냥 울컥하더라고. 근데 천왕봉 갔을 때는 내가 지쳐서 그동안 수많은 생각들을 갖고 있어서 그런 게 이제 터져서 그런 것도 있지만 사실 옛날로 돌아가 보면 내가 애동제자 때 혼자 천왕봉에 오르고 어 혼자 산으로 들로 용궁으로 막 정말 기도를 다녔을 때 정말 그때는 나 홀로였잖아요.
음. 음.
그때는 뭐 실장도 없었고 제가 버스 대절해서 가고 택시로 가고 이랬는데 근데 그 힘든 배낭을 메고 한 진짜 열 몇 시간을 산을 휘젓고 댕기다가 도착을 하면 이미 온몸은 젖어 있고 땀은 땀대로 나 있고 울면서 올라갔거든. 진짜 너무 힘들어서. 아무도 없으니까. 우리가 같이 올라간 건 으쌰으쌰가 되지만 혼자가 사실 힘들거든요. 근데 올라가서 올라가자마자 이제 배낭을 풀고 할머니 왔습니다 했을 때 내 귓가에 울려 퍼지는 그 미묘한 음성.
음.
고생했니라.
음.
그 말. 어, 또 올라. <laughs> 고생했니라. 이런 말들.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들으면 울컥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신은 알구나 진짜. 내가 이렇게 힘들게 온 거를 아시는구나. 속일 수 없구나. 그러니까 인간의 눈은 가려도 신의 눈은 가릴 수가 없다는 거구나. 울컥 터지면 이제 그때부터 수도꼭지가 고장나죠. 오만 가지의 그 만감의 교차. 이제 그런 게 내가 그동안 끙끙 앓고 고민했던 수만 가지의 생각들이 이제 무한굴레로 이제 머릿속에서 돌아가면서 이제 방방 터지기 시작하는 거죠. 나도 사람이거든.
음.
근데 가끔 제가집들이든 손님이든 정말 무례한 사람들 많아요. 엊그저께 제가 우리 애들한테도 그 얘기를 했는데 감독님 계셨나 모르겠는데 문자가 또 왔죠. 그래서 나한테 대놓고 그러더라고. 아무 말 안 할 건데 제가 궁금해하는 거 딱 맞춰줄 수 있으면 제가 갈게요. 그러더라고. 안 봐요 그랬어.
아.
본다 해도 안 봐. 그런 거는. 정말 무, 무, 무례한 그 이상이고 이런 사람들이 요즘에 너무 많아요. 물론 이런 사람도 당할 대로 당했을 거야. 무속인한테.
음.
그러니까 거기까지 갔겠지. 근데 당신은 날 처음 보잖아. 날 처음 접하잖아. 그럼 처음 본 사람, 그 신을 모시는 무속인에 대한 예와 본은 지켜주셔야 된다고 생각해. 그런 인간적이도 않는 마음 가지고 신당에 들어오면 점도 안 나요. 왜? 당신이 온 목적이 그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고 무속인이 절대적인 신은 아니다.
음.
우리가 신을 모시고 수행을 하는 제자지 우리가 신은 아니에요. 무속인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그러해야 된다라는 편견을 좀 버렸으면 좋겠어. 우리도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말과 언행 이런 것들을 좀 가려주시면 더 좋겠고, 여러분들이 우리와 일거수일투족을 같이 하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이 좀 담긴 방송이었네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좀 여러분들이 이 무속인에 대한 삶을 조금 더 아픈 마음으로 어, 이해하는 마음으로 봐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